네, 안녕하세요. 진단쇼 당신의 12시 이건입니다. 이 키프로스 구제금융 부결 소식 때문에 하락 출발했던 코스피 지수가 지금은 다행히도 1970선까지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이 오늘도 대량으로 팔고 있는데요. 참 부담스럽습니다. 변동성 장에서 시청자님들 잘 대응하고 계십니까? 진단쇼 당신의 12시에 잠시 들렀다 가시기 바랍니다. 자, 밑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02325-8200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아자아자 게시판으로도 종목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요일인데요. 함께해 주실 전문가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는 부자왕 전문가 나와 계시고요. 전화 연결로는 명준우 전문가, 알파파워 전문가, 객장 직원으로는 한화투자증권의 신보람 대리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부자왕 전문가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자왕 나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이제 언제쯤 좀 돌아올 수 있을까요?
<laughs> 그렇죠. 외국인들이 항상 보따리를 쌌다가 풀었다가 하는 바람에 뭐 믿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선진시장보다는 신흥시장에서 그동안에 좀 수익을 많이 안겨줬기 때문에 우리 시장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겁니다. 유럽 시장이 조금씩 좀 불안감을 나타내죠. 아까 우리 앵커님 말씀 때나 일단은 뭐 키프로스 문제, 이쪽이 잘 해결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에 좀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던 유럽 위기에 대해서 이 키프로스가 또 건드는 게 아닌가 뇌관을 좀 불안스럽긴 한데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바로 현물을 많이 줄이고 있다. 환율 때문에 그렇죠. 오늘 환율이 7원 50전에 올랐네 벌써. 1120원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무리 주식이 많이 올라온다 하더라도 주식에서 벌어봐야 헛장사하는 거니까 외국인들은 매수보다는 그동안에 싸서 꾸준히 수익을 많이 냈던 주식을 좀 비중 줄이겠죠. 그런 의미에서 유동성이라는 부분에서 지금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버냉키 입이라든가 드라기 총재의 립서비스에 따라서 주식이 잘 올라왔다 그러면은 지금 불거진 얘기는 유로존 위기와 더불어서 미국 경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채무 한도라든가 sequester 문제가 조금씩 조금씩 부각되면은 그것이 해결이 된다 그러면 이제 돌아오겠죠. 당분간은 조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4월과 6월까지는 상당히 좀 우리 시장에 악누르고 있는 좀 악재들이 영향이 좀 있기 때문에 우리 내부적인 것보다는 바깥쪽 사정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뱅가드 펀드의 물량이라든가 말이죠. 프로그램을 동원한 외국인들의 매물 공세에 지수가 조금 흔들릴 것 같으니까 언제 돌아온다 라고는 제가 정확하게 날짜를 정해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요 물량 출회가 해결이 되거나 유로존 내에서의 키프로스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보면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결국에는 이제 글로벌 악재들이 좀 해결이 돼 봐야 외국인들의 수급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어려운 질문이었는데요. 자, 그러면은요, 시작하기 전에요. 12시 시장 상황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황센터의 김보선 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12시 구간 시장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장 초반에 강한 부진을 딛고 낙폭을 줄여가고 있습니다. 장중 외국인과 함께 동반 매도에 나섰던 기관 쪽에서 매수로 전환한 상황이고요. 삼성전자가 소폭이지만 상승권으로 방향 돌려잡으면서 투자 심리 위축된 것을 다소 좀 진정시키고 있는 구간입니다. 다만 1970선 쪽에서 공방을 벌이면서 낙폭을 크게 키워가지는, 낙폭을 크게 줄이지는 못하고 있다는 점 아쉬움으로 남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 코스피 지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1970선을 중심으로 해서 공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0.3%의 조정, 1972.08포인트 현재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루 동안 차트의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속 하락권에만 머물고 있다는 점 뚜렷하게 확인되고 있고요. 장중 고점으로는 1978포인트까지 좀 낙폭을 줄여가기도 했습니다. 현재 고점 대비 5포인트 정도 밀려난 구간에서 지수가 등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중 한때 1959포인트를 저점으로 만드는 부진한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현재 수급 상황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장 초반에 동반 매도를 하더니 기관 쪽에서 매수 우위로 돌아선 점 긍정적입니다. 현재 기관 쪽의 매수 물량이 545억 원이고요. 개인이 동반으로 1,841억 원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만이 오늘까지 5거래일째 매도 우위를 기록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유가증권시장 특징적인 종목군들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업종이 많습니다. 그중에서 은행주를 비롯한 금융주가 전반적으로 약세를 기록하고 있는 장입니다. 자세한 흐름을 함께 살펴보면요. 금융업종이 평균 1% 내외로 하락하고 있고 그 안에 있는 KB금융, 기업은행, 하나금융지주를 비롯해서 우리금융 등이 모두 1%대의 큰 낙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금 특징적으로 살펴볼 두 가지 종목은 바로 외환은행과 신한지주입니다. 외환은행의 주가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1.8%가 하락하면서 7,080원에 머물러 있고요. 장중 저가로 1.9%까지 밀려나는 모습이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외환은행과 관련을 해서는 개별 악재가 있는데요. 뉴스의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환은행 같은 경우는 대출금 조작 혐의로 검찰이 압수수색을 했다라는 악재가 드리워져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서울중앙지검 금융조세조사 일부는 외환은행이 대출 금리를 조작해서 부당 이익을 챙긴 혐의로 중구에 있는 외환은행 본사를 압수수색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악재에 따라서 오늘 금융업종의 하락과 함께 낙폭을 키워가고 있는 종목 외환은행 특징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바로 신한지주입니다. 금융 종목들 가운데서 2%대로 낙폭이 큰 종목으로 현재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신한지주 일별 흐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 특히 외국인 쪽에서 강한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현재까지 8거래일 연속적인 하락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월 8일장을 마지막으로 해서 3월 11일부터 오늘 3월 20일까지 연속적으로 하락을 기록하면서 38,550원에 머물러 있는 신한지주의 모습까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코스닥 시장 어떻게 이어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하락권에서 지수가 등락을 하고 있긴 합니다. 자세한 흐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 코스닥 지수입니다. 0.2% 하락하고 있고요. 548.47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오늘 상승으로 출발을 했다가 오전장에 바로 하락 반전하면서 저점으로 543포인트 기록한 이후에 유가증권 시장과 마찬가지로 현재 같은 경우는 낙폭을 다소 만회해 나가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0.2% 내외의 조정 코스닥 시장 쪽에서 기록되고 있는데요. 수급 상황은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동반 매도세 기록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271억 원, 기관 쪽에서 122억 원을 매도하고 개인이 442억 원 매수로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특징적인 종목군들의 흐름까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장에는 일자리 관련 테마주들의 동반 강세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람인 HR, 그리고 윌비스, 에스코넥 등의 주가가 5에서 9%대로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정책적인 모멘텀에 기대를 안고 오늘장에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군들입니다. 관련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윌비스 같은 경우는 공무원 교육학원을 운영하는 곳, 그리고 취업 포털 커리어넷을 계열사로 두고 있는 에스코넥 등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오는 22일 대통령 주재 비공개 회의를 열어서 추경 여부를 논의할 예정인데요. 시장에 나온 이슈에 따르면 추경 예산 10조 원 안팎을 편성을 해서 일자리 창출에 우선 배정할 것으로 현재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모멘텀을 안고 사람인 HR의 현재 주가는요, 7.8%가 상승한 14,400원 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일자리 관련 주들과 함께 아래쪽으로 살펴보면 로봇 테마주들도 오늘 강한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내에서 현재 동부로봇 상한가까지 올라선 모습 기록하고 있고요. 다스텍, AD칩스, 유진로봇까지 4에서 8% 안팎으로 강한 시세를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이들 종목군들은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으로 내정된 최문기 카이스트 교수가 차세대 융합 신산업으로 로봇을 제시한 점에 앞으로의 정책적인 기대감 역시 안고 있습니다. 현재 상한가로 올라가면서 장중 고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동부로봇 4,510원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물시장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선물 6월물의 흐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3대 지수 나란히 하락권에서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약보합권 중심의 등락이고요. 0.4% 하락 258.74포인트 현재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간 차트의 흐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선물 지수는 257에서 259포인트 안팎으로 등락을 하고 있고 장중 고점으로 259.81포인트 기록한 이후에 현재 장중 고점 대비 다소 탄력이 둔화된 구간입니다. 선물시장의 수급적인 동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선물시장 주체별 매매 동향입니다. 자, 선물시장 쪽에서는 오늘장 외국인 쪽에서 매도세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물량은 1,794계약으로 집계되고 개인 쪽에서 동반으로 매도하는데요. 기관이 방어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수 물량은 3,095계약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12시 구간 시장 상황 살펴봤습니다.